오늘 날씨가 조금 굳어가지고 조명 바로 아래 있으니까 제가 콤플렉스로 느껴지는 부위들이 아주 촘촘히 다 보이는군요. 이런. 오늘 오랜만에 머리도 펴봤는데 하하 참나 이게 조명이 별로. 일단 지금 요 상태가 딱 최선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겁바입니다. 너무 늦게 인사를 드렸죠? 깔끔한 구도 이거를 맞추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제 방이 여기보다 훨씬 어둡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갑자기 어제는 완전 화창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검정 옷을 오늘 입는 바람에 지금 얼굴이 좀 희게 나오고 있는데 이거보다 지금 조금 더 어두운 날씨입니다. 오늘의 편물은 짠짜잔! 꽈배기가 잔뜩 들어가 있는 옷을 뜨고 있어요. 지금 아프리쿠스 가디건 두 번째 거 팔 남았는데 그 팔 뜨는 게 너무 지루한 거예요. 그냥 첫 번째 거 뜨면서도 제가 그 디자인으로 얼마나 많이 떠봤겠어요. 제가 그거 도안 이제 만든다고. 근데 이제 두 번째 거 마지막으로 이제 뜨고 있는 중인데 다음 거 이제 뜨려면은 진짜 이것만 뜨면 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하고 나니까 와, 너무 너무 <laughs> 참기가 어려워가지고 문어발을 되도록이면은 제가 안 만들려다가 결국에는 잡게 됐습니다. 이 실 같은 경우에는 더 자세하게 다음 브이로그에서 보실 수 있고, 지금 이 영상이 나가기 바로 이전에 나갔던 브이로그 마지막 부분에서 제가 그 아이패드로 그렸었던 라운드 가디건 있잖아요. 그 디자인을 가지고 만들어내고 있어요. 대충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좌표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제 떠내려가면서 느낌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리고 그때 그렸었던 거는 이제 평면으로 제작이 되는 거라서 사이즈가 그 평면 기준, 메리아스 기준으로 진행이 되는데 지금 실제로 뜰 때는 꽈배기를 연속적으로 뜬 무늬를 넣었거든요. 그냥 맘대로 뜨고 있어요, 얘는. 그냥 맘대로 뜨고 싶었고 그냥 재미있게 뜨고 싶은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계획 없이 꽈배기를 이렇게 가득 한번 넣어봤거든요. 그래서 떠가면서 사이즈를 조정하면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라운드 있는 부분은 이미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좀 생각한 것보다 조금 타이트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떠내려갈 것 같아요. 뭔가 이 실 자체가 약간 실험적인 느낌이어가지고 그 실의 정체도 이 브이로그 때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실 때문에 시작하게 된 프로젝트거든요. 그래서 이게 될까? <laughs> 이게 어떻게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뜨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 편물 뜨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뜨개톡톡 주제는 그 한 주에 있었던 일이 거의 베이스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이거 얘기해보면 좋겠다, 재밌겠다, 이렇게 수다 떨면은 되게 재밌겠다 하는 주제들은 노트북에다가 남겨두는 편인데, 오늘의 이 주제도 저번 주에 그 일상들 중에서 갑자기 떠올랐던 이야기 주제였어요. 그리고 저도 지금껏 항상 고민을 해왔었던 부분이고 생각을 깊게 해왔던 부분이라서 공감을 많이 하면서 들었었던 이야기들이기도 합니다. 준비하지 않고 자유롭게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세 번째 주인이자 마지막 주인이었던 저의 강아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저번 주에 제가 가르치는 친구 집에 이제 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수업을 하러 갔는데 고양이가 있는 거예요. 엄청 새끼 고양이가. 고양이를 잘 모르기는 하지만 어떤 동물이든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서 너무너무 귀엽게 보였어요. 너무 작고 막 쥐면은 터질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작은 동물을 처음 봤어요. 이 친구 집 앞에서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혼자 길가에 엄청 아파 보였대요. 처음부터. 제가 봤을 때부터도 엄청 조그매 보였고 그 길가에 두면은 100% 얘는 죽겠구나 이런 생각에 그 학부모님이 데리고 이제 집으로 왔다는 거예요. 병원을 가봤더니 이 친구는 한 달도 안 된 친구인 것 같다. 정말 갓난 그 고양이죠. 오래 살기는 어려울 수 있다라는 진단을 받았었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한 3일 있다가 고양이 별이라고 하나요? 고양이는? 무지개 다리라고 하나요? 강아지들은 무지개 다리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고양이 별로 갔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 학생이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는 동물을 못 키울 것 같다. 그래서 이 펫 로스에 대한 것을 또 이번 주에 엄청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저도 겪었었던 부분이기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조언 아닌 조언을 그 학생들한테 해줬었던 것 같아요. 잘 보내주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구나라는 거를 요즘 들어 더 많이 깨닫고 있어요. 제가 제 강아지를 보낸 지가 벌써 한 5년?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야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도 약간 울컥하지 않을 정도가 됐거든요. 평생 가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오래 가는 사람도 있는데 다행인지 저는 이렇게 막 울컥거림이 그래도 이제는 조금 괜찮은 정도가 됐어요. 그 전부터도 이렇게 심한 부분은 아니었는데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았던 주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먼저 그 동물을 보내놓고 그 다음에 보내는 친구들한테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해주다 보니 제가 제 마음이 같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강아지라는 생명 자체가 사람보다 오래 살 수는 없는 생명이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것 때문에 나는 다시는 강아지를 못 키우겠다, 강아지 괜히 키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게 맞는 걸까? 그러니까 맞고 그 흐름을 떠나서 진짜 그 마음가짐을 갖는 게 건강한 마음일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거 진짜 완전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떻게 해야 뭔가 내가 나랑 함께 있었던 그 강아지를 잘 보낼 수 있는 마음이 되는 걸까? 이거에 대해서 되게 오랫동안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강아지를 14년 동안 키우고 나서 그 친구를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너 보낸 거기 때문에 그 뒤로는 아, 다시 키울 수 있을까? 내가 기회가 됐을 때 생명을 다시 또 거둘 수 있을까? 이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일까? 얘는 나보다 더 먼저 가기 때문에 상처를 받을 건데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제가 그 강아지를 키우지 않았더라도 그 강아지는 생명에 태어났을 존재잖아요. 생명으로. 그러니까 이 세상에 그 강아지는 꼭 태어났을 존재란 말이죠. 내가 거두지 않았더라도. 그런데 정말 우연찮게 나랑 만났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시간에 너무 감사하게 나랑 같이 있다 간 거예요. 아, 이게 나와 같이 있었는데 나랑 더 오래 못 살고 떠났다. 이런 그런 생각보다는 태어났는데 나를 만나가지고 우리 가족을 만나가지고 어쩌면은 얘를 만나지 않았던 시간이 14년이었을 수도 있는데 그 시간을 되게 운 좋게 얘랑 만나서 엄청 즐겁게 보내고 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정말 나중에 또 다른 기회가 온다면은 다른 강아지의 세상도 내가 나와 함께하는 세상을 만들어주고 싶다. 난 그럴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면서 비록 어떤 사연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래 살지 못하고 고향이 별로 가긴 했지만 그래도 너 덕분에 그 앞마당에서 하필 모든 그렇게 많은 집 중에서 그 고양이를 거두어 줄 수 있는 집 앞에 어떻게 옮기다가 떨어졌는지 어미 고양이가 근데 그 앞에서 떨어져서 너를 만나가지고 너가 케어해주는 그 따뜻함을 느끼고 간 거다. 오래 슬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저도 그 친구 마음을 헤아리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되게 저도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그냥 이번 이런 얘기들도 뜨개톡톡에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왜냐면 유튜브를 하면서 요즘 조금 드는 아쉬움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 강아지가 살아있을 때 잠시 동안만이라도 내가 유튜브를 조금 일찍 시작해줬으면은 영상으로 많이 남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요즘에서야 이제 약간 이런 생각들이 정리가 되면서 마음에는 또 키울 준비가 됐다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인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서야 드는 생각이 아, 조금 더 추억을 남겨놓을 걸. 유튜브를 조금 더 일찍 시작했으면 나 말고 내 강아지를 보는 사람들이 더 많았겠지? 이런 아쉬움이 들었었어요. 내 강아지를 아는 친구들이 많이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 부분이. 또 개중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내 강아지를 아는 인연들과의 이런 정리도 있었고 이렇게 되니까 저는 그게 되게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드는 요즘이었는데 저번 주에 그런 얘기를 딱 듣고 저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맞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더랬지. 이제서야 내가 조금 담담해졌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고양이나 혹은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특히나 노견, 그리고 야옹이는 어떻게 얘기하나요? <laughs> 나이가 많은 아무튼 동물들을 키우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마음을 공감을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강아지가 14살 때 하늘나라를 갔는데 2년 정도 심장병을 앓았었어요. 포메라니안이었고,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포메라니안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다른 포메라니안보다 조금 크기도 컸고 주둥이가 조금 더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그 친구를 처음 봤을 때 얘 근데 뽀메 맞아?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아무튼 2년 정도 고생을 고생을 하다가 갔고, 약도 한 달에 한 번씩, 하루에 두 번씩 처방을 받으면서 피검사도 열심히 하면서 이제 치료를 하는 와중에 세상을 떠난 거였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가 가능했었어요. 근데 강아지를 처음으로 무지개 다리를 보내는 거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되게 서투른 부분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보낼 때 되게 그게 지금도 마음에 남는 부분이 조금 더 유연하고 뭐라 그럴까? 정성을 들여서 보내지 못했구나라는 아쉬움이 조금 지금도 남아있기는 해요. 왜 내가 알아보지 못했을까? 이런 준비 과정들을 인터넷에 조금 찾아본다라고 하면 알아봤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너무 서툴렀었다 보니까 아침에 이 친구가 이제 이미 가 있었던 거를 상자에 제가 담아서 저희 엄마가 가서 화장을 했죠. 제가 그때 당시에는 또 회사를 다니고 있었던 때여가지고 제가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laughs> 모니터 앞으로 눈물이 그렁그렁 해가지고 막 다른 사람들이 근데 약간 나중에 들었는데 알아봤더라고요. 뭔 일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대요. 근데 저 딴에는 이제 그게 최대한 참은 거였죠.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러면서 참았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제 그게 굉장히 길고 심하게 가지 않았던 이유가 마음의 준비를 항상 했었어요. 이 친구한테 약을 먹이고 이렇게 꺽꺽거리는 걸 제가 항상 밤마다 케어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언젠가 그 밤에 발톱 소리가 있어요. 강아지를 키우면은 바닥에 이제 발톱 소리들이 이렇게 탁탁탁탁탁 하는데 이 소리가 없어질 때가 오겠지? 그럼 난 정말 괜찮을까? 약간 이런 두려움도 있었고 너무 막연하고 너무 말이 안 되는 일이다 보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같이 있었는데 당연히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상상이 안 갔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근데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계속 되뇌이고 생각하고 그랬었다 보니 뭔가 아, 때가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아까와 같이 아, 이 친구가 내가 키우지 않았어도 나와 함께 있었던 시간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자기 삶을 충분히 살고 간 거다라는 이 생각을 하기까지가 이제 굉장히 몇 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지면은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얘기는 솔직히 못하죠. 그건 정말 정답이 없고 또 사람마다 이런 치유가 되는 과정과 뭔가 시간이 굉장히 다르잖아요. 근데 제가 어떻게 조금 마음이 괜찮아졌다. 그리고 또 다른 친구를 맞이할 준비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들기까지 어떠한 그 과정이 있었는지를 한번 공유 드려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강아지, 고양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랑할 수 있는 생물들을 기를 때 요런 생각들도 충분히 갖고 시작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 또 하늘나라로 보낼 때도 어떤 마음가짐으로 내가 보낼 수 있을까, 이거를 되게 단단하게 잡고 동물을 키우기 시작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또 동물 관련한 컨텐츠도 유튜브에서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근데 보면은 저 얼마 전에 되게 답답한 얘기를 또 들었는데, 제가 이번 주, 저번 주부터 되게 그런, 뭐라 그럴까, 저의 입장에서, 저의 경험에서 많이 생각하게 되는 글들을 좀 많이 읽었어가지고 이 오늘의 뜨개톡톡 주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영상이 있었고 그 부분에서 이제 댓글을 봤어요. 그 영상에 파양을 당해서 데리고 온 강아지를 이제 그 강아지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근데 그 댓글에 자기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데리고 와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알러지가 있었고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사람들도 있다. 이렇게 해서 파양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너무너무 답답했어요. 그러니까 강아지를 키우기 전에 혼자 사는 게 아니라면 당연히 모든 사람들을 당연히 고려를 해야 돼요. 물론 강아지고 고양인데 사람한테 빗댈 수 없다라는 건 알지만 어쨌든 생명이고 이 친구가 끝날 때까지, 그 생명이 다할 때까지 데리고 있을 것이다라는 전제하에 결정해서 생명을 데리고 오는 거잖아요. 데리고 와서 아, 내가 이렇게 아플 줄 몰랐네. <laughs> 그럼 오케이, 캔슬. 이게 어떻게 파양의 이유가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알러지를 몰랐다면 모른 대로 기를 수밖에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내가 정말 죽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면은 어쨌든 지간에 조치를 다른 걸 취해야 되는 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파양이 아닌 건 아니거든요. 저희 엄마도 강아지를 키우기 전까지는 알러지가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갈수록 알러지가 생겼고 그럼에도 끝까지 길렀죠. 전 그게 책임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냥 귀여운 부분만 <laughs> 있지 않을 거라는 것도 생각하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 진짜 하물며 데리고 왔는데 예기치 못하게 내가 모르던 병이 있을 수도 있고 강아지에 대한 알러지라던가 대표적으로. 그리고 생각보다 동물들은 말을 안 듣습니다. <laughs> 그래서 소파가 망가지는 건 당연지사고 저희 집은 소파는 그냥 포기하고 살았었어요. 솜이 이렇게 빠져있는데도 그냥 포기하고 <laughs> 지냈었거든요. 그리고 똥 오줌? 생명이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교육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사고는 일어납니다. 정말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해야 해요. 또 털이 아무리 안 빠지는 종이라고 하더라도 털은 다 빠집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강아지였는데 포메라니언이기 때문에 항상 구름 안에서 살았어요. 근데 그럼에도 그냥 내 가족이 예를 들면 감기 걸려서 코 흘린다고 아니면은 탈모여가지고 머리 빠진다고 못 사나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살 준비가 되어 있어야 강아지를 맞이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생명을 맞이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했었어요. 항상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유독히 저번 주, 이번 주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들이 좀 많았어요. 또 이런 생각을 또 더 깊게 해보게 된 이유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저희 강아지의 세 번째 주인이자 마지막 주인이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저희 강아지도 파양된 강아지였어요. 제가 유학 시절에 그 담비라는 친구를 만나서 그 친구가 참 그 친구가 저한테 온 계기가 엄청 TMI적이긴 한데 <laughs> 어차피 우리 TMI 하려고 뜨개톡톡 하는 거니까 여러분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우리 강아지가 저한테 올 때는 이미 1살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새끼 강아지를 키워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인연이 그렇게 됐냐면은 새끼 강아지일 때 펫샵에 맡겨졌었나 봐요. 미용을 하기 위해서. 그때 제가 듣기로는 그때 맡겼었던 주인이 히스패닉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멕시코 혹은 과테말라 쪽 사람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들었고 그 다음에 계속 안 데리고 가더래요. <laughs> 우리 강아지를 안 데리고 가더래요. 그러니까 결국엔 펫샵에 버려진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주인의 집으로 이제 가게 됐는데 그 집이 마침 저희 엄마가 아는 지인이었고 이미 9마리의 강아지를 데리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총 10마리가 됐죠. 그 10마리 중에 제일 어린 강아지가 아니라 마지막에서 막내에서 두 번째로 어린 강아지였던 거죠. 그래서 원래는 저희한테 오게 될 강아지가 그때 당시에 10마리 중에 제일 어렸던 막내인 슈나우저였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슈나우저라는 종이 그땐 뭔지도 몰랐고 저희는 종 가지고 강아지를 키울 생각이 아니라 그냥 강아지를 같이 한번 키워보자 이런 생각으로 결정을 한 거였기 때문에 그 종을 듣고서는 슈나우저가 이렇게 <laughs> 생겼구나 이러고서는 이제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에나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 임시 보호를 하고 계셨던 분의 생각이 저희가 처음 키워보는 강아지인데 슈나우저 종 자체가 성격이 조금 많이 활달하고 좀 에너제틱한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처음 키워보는 사람은 케어하기가 어려울 것 같으니 본인이 키우겠다고 결정을 하신 거죠. 임시보호를 끝내고 본인이 키우겠다. 왜냐면 그 친구도 이미 파양을 4번 당한 친구여가지고 그래서 이미 많이 길러본 본인이 키우고 그렇다면 두 번째로 <laughs> 어린 강아지 임시보호 중이었거든요. 담비도. 담비 데려가는 게 어때? 라는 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강아지를 데리러 가는 그 날에 갑자기 포메라니안을 데리고 오게 된 거예요. 처음에 기억이 나요. 첫 만남이 밤이었어요. 차를 타고 이렇게 갔는데 저희 엄마가 똥개 같다고 <laughs> 그랬었어요. 왜냐면은 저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그때 당시에 포메라니안이 그렇게 되게 유명한 강아지가 아니었어요. 제가 끽해봤자 아는 건 시츄, 아니면은 리트리버 요 정도 많이 키우고 있는 그런 정도였지 지금은 포메라니안 되게 많이 키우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아니었어요. 그걸 왜 아냐면은 한국에 데리고 와서 산책을 시킬 때도 다들 여우인 줄 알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케이지에 들고 다니면은 강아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었어요. 지금은 되게 유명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된 친구였죠. 처음에 행동 교정을 할 것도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나 이제 미국은 모든 집이 카페트거든요. 근데 똥오줌을 못 가리니까 거기다가 미국은 건식 화장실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레몬 같은 카펫 스프레이가 팔거든요.
그거를 이제 막 닦고 다니면서 뒤치다꺼리 하면서 얘랑 이제 성격 맞추고 그런데 참 오래 걸렸습니다. 아마 새끼 강아지부터 교육을 했다라고 하면은 뭔가 리셋된 부분에서 이렇게 교육을 했을 텐데 이미 길들어진 나쁜 습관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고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한 3살 정도부터 괜찮아진 것던 것 같은데 2년 정도는 정말 천방지축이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 친구랑 그렇게 살면서 또 한국까지 같이 오게 됐고, 한국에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한국에 와서 무지개 다리를 갔죠. 참 스펙타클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 친구도. <laughs> 저도 아픈 강아지를 오랫동안 돌보본 경험이 있고 또 보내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또 이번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할 얘기들도 좀 많았고 뭔가 수다를 떨어보는 그런 것들이었을 것 같아요. 어떤 조언이라기보다는 나는 이런 생각으로 조금 괜찮아졌던 것 같아 이런 정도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강아지가 있었더랬다 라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되게 이렇다 할 어떤 조언이라던가 <laughs> 아니면 팁이라던가 이런 거는 아니었지만 나눠보기에 되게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고, 또 저 역시도 강아지를 보내본 경험이 있고 또 유기견을 키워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많은 생각들을 공유할 수 있었던 주제였다고 생각을 해요. 분명하게 막 이런 걸 얘기하고 싶었다 이런 이야기들은 아니지만 마음이 어려우신 분들한테도 조금이나마 저의 이러한 생각들이 위로가 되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돈으로 키운다라는 게 맞는 <laughs> 부분이기도 하고요. 강아지를 키우고자 고민하셨던 분들에게도 진짜 수많은 고민거리들 중에 아, 저것도 고려를 해봐야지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처음 기른다고 했을 때 나중에 노견이 돼서 아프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까지 생각을 해볼 겨를이 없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생각한 것보다 어마어마하게 두려움이 몰려오는 게 죽음을 준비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나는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강아지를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얘기들을 나눠봤는데 오늘은 딱 여기, 그래도 다행히도 두 줄이나 뜰 수 있었어요. 늘림을 하면서. 오늘 제 목표는 이거를 소매 분리단까지 하는 건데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다녀와가지고 저녁에 좀 빠방하게 빡빡빡 떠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브이로그 때 또 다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 이영.